번영하는 바나나 다이어트. 바나나는 다이어트를 돕는 데 탁월한 과일입니다. 바나나는 식이섬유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며 낮은 열량과 높은 영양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바나나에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칼륨과 비타민 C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바나나 다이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다이어트 과정에서의 포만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한 바나나는 소화를 도와주며 금식이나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바나나에 함유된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의 회복과 성장을 도울 수 있어 운동하기 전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역시 바나나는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. 한 개의 중간 크기 바나나에는 약 십만 백이십 케이칼이 포함되어 있으며 당도가 높아 단맛을 느끼게 해줍니다. 따라서 간식으로 섭취해도 부담스럽지 않으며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한 대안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 바나나를 섭취할 때는 방법에 유의해야 합니다. 과일은 식사의 일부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과식을 피하기 위해 하루에 두 개 이상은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다양한 다이어트 식품과 결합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바나나는 맛있고 영양가 있는 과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.